차렷 인사. 안녕하십니까. 생생운동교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방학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저희는 또 열심히 운동교실 같이 한번 열었습니다. 자, 오늘 할 종목은요, 꿈꾸는 백마강입니다. 네, 백마강을 한번 꿈꾸면서 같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운동의 포인트는요, 하체 단련 운동입니다. 하체가 건강해야지 평생 건강하다는 거 아시죠? 네, 그래서 오늘은 하체 단련 근육 운동 위주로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동작입니다. 첫 번째 동작은요, 무릎 들어서 내 무릎 때려주는 겁니다. 8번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는 워킹. 왔다 갔다 워킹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네, 그대로 무릎 한 번 더. 네, 무릎 튼튼해지라는 의미로 무릎 한 번 더 때려줍니다. 1번, 2번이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워킹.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다리를 쭉쭉 뻗어서 이건 올라간 만큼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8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워킹 들어갑니다. 사이사이에 항상 워킹이 들어갑니다. 네 번째는요, 뒤로 올려서 내 다리 올려주는 겁니다. 8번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1절 마무리하고요. 2절은 거의 비슷한데요. 약간만 다릅니다. 가운데가요. 고관절 운동이 추가가 됩니다. 어떻게 해요? 1절, 2절에서 첫 번째는요, 무릎 때려주기는 똑같습니다. 두 번째에서는요, 바깥으로 무릎을 올려서 끝에를 발끝을 때려주면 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요. 자, 세 번째는 어떻게 해요? 안쪽으로입니다. 바깥으로 하셨으니까 안쪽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우리 옛날에 닭다리 싸움 하듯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역시 워킹으로 기본 동작 하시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요, 똑같습니다. 1절하고 똑같습니다. 뒤로 해서 올려주시면 뒤로 차듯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워킹으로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항상 동작 다음에는요, 기본 워킹 동작이 걷는 동작이 들어가니까요. 이렇게 동작 하시면서 호흡 고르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주 부분에서는요, 옆으로 팔자 그리듯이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어려우시면 제자리 워킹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같이 하체 단련 꿈꾸는 백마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섯.
파란 달밤에 물새가 울어
워킹. 한 번 더 무릎.
잃어버린 옛날이 애달프구나.
걸어요. 짜자자자 옆으로.
저라사동아 이저편주 두둥시 나팔아 휘날래 불어나 보자.
걸어요. 뒤로. 걸어요. 옆으로 팔자 그립니다. 반대쪽. 제자리. 자, 팔자가 늘어지게 한 번 더 그려볼까요? 반대쪽. 제자리. 힘내세요. 한 번 더 무릎 들어서
노란사 종소리
걸어요.
사무치는데
자, 무릎 바깥쪽으로 당깁니다. 발끝 옆으로
관장 노루지 찢어지는데
걸어요. 자, 고관절 안쪽이요.
누구라 알리요
걸어요.
백마강 탄식을 깨어진 달빛만
뒤로. 걸어요.
옛날 같구나.
아이씨구 좋다. 지하자 좋다. 네, 어떠셨어요? 오, 이렇게 빠른 곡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숨이 차고 땀도 많이 나네요. 자, 이럴 땐 또 어떻게 해요? 심호흡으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다 같이 심호흡 한번 해볼게요. 가슴 한번 쫙 펴서 심호흡 크게 내쉬고, 한 번 더 쭉 펴서 다리도 벌리시고 내쉬고, 자, 위로도 쭉 펴서 천천히 내쉬고. 네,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 이게 운동량이 굉장하네요. 여러분들도 즐거운 음악 틀어놓고 이렇게 하체 단련 해서 튼튼한 다리, 건강한 몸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